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내게 축복 더하노라. 내게 축복 더하노라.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 사랑이신 주님, 우리에게 친구가 없다면 말 그대로 아무런 의미도 없을 것입니다. 주님의 피조세계에 홀로 있게 된다면 제가 피조세계에 있는지 제가 당신의 피조물인지 깨닫지도 못할 것입니다. 세계는 그저 하나의 공간일 뿐이겠지요. 그러나 주님, 우리를 서로 곁에 두셔서 서로가 서로를 알 수밖에 없게 하셨습니다.
몸을 지니고 있다는 것, 서로에게 매혹된다는 것, 서로를 알아간다는 것, 우정을 나눈다는 것, 사랑한다는 것, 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 두려운 일인지요. 주님, 우리는 혼자가 아님을 순간마다 알게 하소서. 그리하여 서로를 열렬히 사모하는 존재로 당신은 우리를 창조하셨음을 알아가게 하소서. 우리를 주님의 친구로 삼고자 하시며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서로에게 또 자기 자신에게 친구가 될 수 있게 하십니다. 사랑에 빠질 때 인생은 감미롭습니다. 화목하게 하소서. 마음 약한 자들을 격려하며 힘없는 자들을 붙들 용기를 주소서. 우리 안에 숨은 게으름을 대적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게 하소서. 그리하여 믿음의 형제 자매가 서로 연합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우리에게 서로를 주신 주님을 찬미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